안녕하세요. 오늘도 재미난 롤토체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맵은 조합 아이템 모루 두 개 주는 맵이고요. 바위로 시작합니다. 자, 니코 나와주는 거 좋죠. 자, 니코 정말 찾기 힘든 기물인데요. 자, 이렇게 삼 코로 나와주고요. 연 나와줍니다. 자, 열혈팬까지 나와주면 이거 빌드업 굉장히 괜찮죠. 자, 열혈팬 릴리아 헤드라이너 잡아주고요. 자, 망토 나와줍니다. 음. 자, 그러면 여기서는 전리품 먹고 좀 빌드업을 세게 가면서 돈을 좀 벌어보도록 할게요. 자, 레벨업 치고 케이디에이 켜주고요. 열혈팬 켜주겠습니다. 자, 코르키 초반 딜러로 좀 사용해 주고요. 자, 그렇죠. 니코하고 릴리아가 앞라인 잘 버텨주면 코르키가 딜을 열심히 해주겠습니다. 자, 바드 사주고요. 자, 이렇게 케이디에이를 받은 또 릴리아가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초반에. 어, 하지만 상대, 자, 난동꾼, 어, 강력합니다만, 자, 딜이 조금 부족했던 상황. 자, 그리고 구인수가 초반에 이렇게 장기전이 됐을 때 굉장히 유리하죠. 자, 빠르게 렙업 쳐서 전리품 효과를 좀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렙업을 좀 무리하게라도 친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골드 벌어오면, 자, 레벨업 한 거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자, 이제는 조금 돈을 관리해 주면서, 자, 코르키가 안 붙은 건 조금 아쉽고요. 자, 이거 그렇죠. 이겨줍니다. 자, 구인수 스택이 이게 좋은 거예요. 자, 끝까지 살아남고, 특히 우리 릴리아 같은 경우가 좀 잘 버텨주고요. 로비 전체가 공격보다는 방어 쪽에 힘을 쓰고 있기 때문에 구인수 효율이 좋습니다. 구인수는 요번 시즌에도 좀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트페 나와 주었습니다. 자, 이러면 트페 구인수로 코르키 대신 쓰기에는 괜찮죠. 자, 그리고 가렌 넣어서 감시자도 받아주고요. 자, 아, 칼 두 개는 조금 무리수대요. 자, 칼 세 개. 자, 그러면 쇼진하고 거학까지는 괜-, 맞는 것 같고요. 자, 미스포츈 나와주었습니다. 자, 육 레벨 찍고, 와, 돌려보는데 재즈 미포 나와주었네요. 자, 재즈 미포 나왔으면 말 다 했죠.
자, 우선은 자, 이렇게 가고요. 자, 트페하고 앞라인 가렌 니코로 조금 가도록 하고요. 자, 미포 아이템을 좀 고민이 되는데요. 자, 여기서는 조금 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자, 트페 카드 던지면 아, 아쉽게 집니다. 자, 아, 이것이 재즈다 바로 나왔죠. 자, 미포가 있는 상황에서 바드까지 붙어주고요. 자, 케넨, 자, 릴리아까지 넣으면서 자, 열혈팬 켜주고 구인수, 그 다음에 거학 챙겨주겠습니다. 자, 쇼진 하나, 바드까지 챙겨주고요. 자, 앞라인이 약간 부실한 게 아쉽지만 자, 아이템 칼이 많이 나와서 쇼진 처리를 했습니다. 자, 쇼진 카이사까지. 자, 자, 이것이 재즈다. 켜져 있는 특성당 또 보너스. 자, 체력, 공격력, 공격 속도, 에이피 이렇게 늘어나는 건데요. 자, 초반에 맞출수록 더 강력하죠. 자, 이 상태에서 칠 렙에서 칠 렙에서 에코까지 딱 들어가면 시너지가 딱 일곱 가지 시너지인데요. 일곱 가지 시너지를 해야 공격력과 주문력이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체력을 조금씩 조금씩 잘 쌓아가고 있고요. 자, 이겨줍니다. 깔끔하게. 자, 에코가 안 나오는데요. 자, 에코 대신 가렌 감시자 넣어주었고요. 자, 무리하게 좀 칠 레벨을 간 게 빨리 칠 시너지를 켜줘야지 이것이 재즈다가 강력해지는 거거든요. 자, 하지만 이겨주고요. 그렇죠. 예, 에코 나왔습니다. 이렇게 일곱 가지 시너지 켜주면 이제는 공격력과 주문력도 같이 오릅니다. 자, 다섯 가지 시너지일 때는 체력과 공속이 오르고요. 일곱 가지를 맞춰줘야 비로소 주문력과 공격력이 늘어나죠. 자, 중요한 건 재즈 친구들 한정입니다. 다른 친구들은 안 늘어나요. 자, 이겨주고요. 자, 마지막 영감적인 비문 먹고 미포의 공속을 좀 많이 캐리를 좀 늘려주도록 하고요. 자, 상대 사미라 덱. 아, 약하죠. 사미라 심지어 선발자도 아니에요. 자, 전리품으로 계속 돈이 나오고요. 자, 이러면 reroll을 해도 돈이 없어도 자, 큰 걱정이 없죠. 자, 이십 골드 킵을 하면서 reroll 살살 돌려보겠습니다.
자, 상대도 미포. 하지만 이것이 재즈다는 저만 갖고 있죠. 자, 벌써 체력이 굉장히 높아진 미포죠. 자, 상대 쉽게 잡아냅니다. 겹치는 친구들이 많아서 또 미포 만났죠. 자, 겹치는 친구들이 많아서 조금 참으면서 돌려보겠습니다. 자, 그래도 앞라인 좀 니코가 좀 붙어줬으면 좋겠는데요. 자, 그리고 연운 두 개 나온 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자, 이겨주고요. 자, 에코가 잘 나오고요. 자, 오 다시 일이라서 좀 reroll 돌려봤는데 아쉽게 미포는 보이지 않네요. 자, 돈 많이 나와주고요. 전리품에서 실버 전리품 잘 먹어주었습니다. 자, 상대 사미라 견제도 좀 해주고요. 자, 이번 시즌은 이 챔피언 견제가 굉장히 잘 먹히는 시즌이죠. 특히 삼성작을 할 때는 이 견제하는 친구였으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이겨주고요. 자, 블루 아쉽지만, 자, 재즈, 이것이 재즈다를 받고 있는 바드한테 블루까지 넣어준 상황이고요. 자, 니코 앞라인 잘 붙어주었고, 이제 앞라인에서 잘 버텨줍니다. 자, 상대, 그렇죠, 미포. 여기서 잡아주면 좋겠는데요. 잡아야지. 자, 우리 미포가 붙을 수 있겠죠. 자, 잡아주었습니다. 자, 이러면 바닥까지 reroll해서, 그렇죠. 이런 식으로 미포 바로 붙여주고요. 자, 상대 카타리나 다이버 덱. 자, 이제 미포가 붙었기 때문에, 와, 웬만한 탱커보다 체력이 높습니다. 미포. 자, 이것이 재즈다로 체력이 많이 늘어난 상황이고요. 자, 공격력도 많이 늘어났죠. 어, 전리품에서 이게 뭐가 나왔죠? 자, 하급 복제기 나왔습니다. 자, 카이사, 자, 멤, 자, 붙어주고요. 에코. 자, 이러면 에코 삼성 노릴만 하죠. 자, 바드가 먼저 나, 어, 에코가 먼저 나와줍니다. 자, 자, 이러면 하급 니코는 바드한테 붙여주면 될 것 같고요. 자, 바드. 자, 팁도 하나 주고. 아, 팁인가요? 전리품인가요? 헷갈립니다. 자, 후반 갈수록 이제 전리품이 많이 나오죠. 자, 왜냐면 상대방들도 챔피언이 많아서입니다. 자, 너무 강력한 재즈죠. 자, 바드 삼성까지 깔끔하게 붙여주었습니다. 자, 상대 사미라. 자, 바드도 엄청나게 강력하거든요. 이러면. 자, 미포. 아, 너무 쉽습니다. 자, 앞라인 무너졌지만 심지어 카이사도, 아, 카이사가 더 딜을 많이 하네요. 바드보다. 자, 이거 한번 꿀팁이 될 것 같은데요. 자, 바드보다 카이사가 딜을 많이 한다.
자, 카이사는 사람들이 많이 안 가죠. 자, 상대도 삼성을 야무지게 잘 찍었지만 잡아내고요. 자, 컨투리. 자, 상대 우르곳도 어떻게 배치를 해보았지만 역부족입니다. 그리고 이 라운드가 진행될 때마다 재즈 친구들은 더 강력해지거든요. 영구적으로 특성 시너지를 받는 거기 때문이죠. 자, 상대도 아유, 한 방이 남았네요. 자, 렙업해서 니코 두 마리까지 넣어서 앞라인 좀 더 짱짱하게 만들어 주었고요. 자, 그리고 요번 케이디에이 배치가 자, 상대 백스 공격력이 안 닿게 잘 퍼뜨려지는 배치여서 더 좋았고요. 이것이 재즈다. 초반부터 강력하게 피팔십으로 우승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고맙습니다.